야 항무, 너 항문외과야? 외상외과야?
그게요.
자신을 외상외과로 영입하려는 백강혁과 항문외과 한유림 사이에서 난감한 양재원인데요. 양재원을 차지하기 위한 두 사람의 말다툼은 감정이 격해지며 이윽고 몸싸움으로까지 번집니다.
항문외과야, 외상외과야?
선택의 기로에서 주저하는 양재원의 모습에
됐다. 너처럼 이거저거 간보는 놈들은 사람 못 살려. 그렇게 머뭇거리다가 환자 놓쳐버리거든.
실망한 듯 뒤돌아서는 백강혁이었죠.
외상외과 가면은 제가 뭘 할 수 있냐 묻는 겁니다.
뻔한 거 아니야? 오늘 같은 일 질리도록 하게 될 테고 그러다 보면 너도 언젠간 혼자서 사람을 살릴 수 있게 되겠지.
그 순간 사진 속에서 밝게 웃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 재원의 눈에 들어오는데요.
저 사람들 교수님께서 살리신 환자.
사람들의 생명을 살린 자신의 스토리를 들려주던 백강혁은 자신의 얘기에 감명받는 재원의 얼굴을 보자 문득 천장미 간호사의 조언이 떠올랐죠.
재원쌤은 휴머니스트라니까요. 좀 인간적으로 접근을 해보세요.
너는 왜 의사가 되고 싶었니? 나처럼 사람들을 살리고 싶었던 게 아닐까?